농민이 앞장서서 GMO 막아내자! 감사합니다.
벼 두 개의 종과 또 하나의 부분 축산물과 이 부분은 농진청과 식약처가
이 가사를 많이 듣고 마음속으로 새겼던 노래니까 함께 여러분도 처음 들어보시더라도.
그래서 정의당은 제가 앞장서서 일단 GMO 벼 야외 재배 부분을 중지.
그러면 여러분이 안 시켜서도 제가 예를 지금 특성화고에서 고등학교 3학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 정의당 윤소하 의원입니다. 오늘 그 GMO 벼 시험 재배를 규탄하고 GMO 식품에 대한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전 국민들이 이곳 전주에서 행동으로 나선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 달려왔습니다. 지금 농촌진흥청에서는 전북이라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쌀 농사의 상징적이고 보고인 이곳에서 벼까지 GMO 벼를 유전자 변형 내지는 조작이라고 하는 것을 몰래 시험 재배하다가 농민들의 거센 반발에 부딪히고 있는데요. 벌써 벼 외에도 14종의 가축까지 포함해서 이 부분이 시험 재배에 들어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2008년부터 계속해서 승인을 해준 GMO 이 연구 부분이 한 437개 전국적으로 승인을 해줬는데, 거기에다 면밀한 검토가 돼야 되고, 이 부분 상용화를 위한 자기들은 포장 재배라고 하지만 노지 재배입니다. 이 부분을 즉각 멈춰야 된다. 그래야 농업이 제대로 사는 것이고 우리 국민이 안전한 것이다. 또 하나는 식약처는 수입 원재료, GMO 농산물을 비롯한 원재료에 대한 회사 공개를 빨리 해라. 지금 법적으로 소비자 단체와 다툴 게 아니다. 법적에서도 공개하라고 했으니 기업을 걱정할 식약처가 아니다. 국민을 걱정해야 된다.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농진청에서는 이번 시험 재배와 관련한 모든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시험 재배 부분에 대해서 중지할 것을 공식적으로 선언해야 된다. 농민들과 도민들과 국민들 앞에. 그리고 앞으로 벼 등과 같은 우리의 주곡과 주요 농산물에 대한 상용화를 위한 시험 재배는 더 이상 시도하지 않겠다는 결론을 국민 앞에 내놓는 것이 지금의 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농촌의 발전 그리고 농민의 생존권을 위해서 일하라고 한 농촌진흥청이 오히려 농업을 망치고 농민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국가의 미래를 이렇게 불안하게 안전하지 못한 나라로 만드는 부분에 분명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 그리고 식약처를 비롯한 수입 원재료를 관리하는 모든 기관에서는 원재료에 대한 모든 사항을 회사, 양, 종류 이것을 공개해야 된다. 그래서 국민이 알 권리를 제대로 확보하게 만들고 그에 따른 검사와 부분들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 이것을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네.